사도행전 26장 18절에 그 눈을 뜨게 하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여러분의 눈의 시력을 회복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어둠에서 여러분을 빛으로 옮겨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캄캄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죽어있는, 얼마나 공허한, 얼마나 우울한, 얼마나 병든 마음을 움켜잡고 여러분 쓸쓸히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상하고 찢겨지고 무너진 마음, 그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춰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어둠이 어디에서 오는지 아십니까? 바로 사탄 마귀로부터 오는 어둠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왜 우울한지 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왜 상하고 찢겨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사탄 마귀에 의해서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참된 자유와 구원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여러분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않고 그분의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거룩한 사랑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분 자신을 알기 이전에, 여러분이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분의 사랑하시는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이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는지 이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누가복음 5장 31절과 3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바로 여러분들과 같이 죄인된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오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그 상하고 찢겨지고 무너진 마음, 포로된 마음, 억눌린 마음, 그 병든 마음, 그 죽어있는 마음, 그 공허한 마음, 술과 게임과 유흥과 오락과 마약으로 치료되지 않고 만족되지 못하는 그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회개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술과 게임과 유흥과 오락과 마약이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진정 여러분의 마음 자유케 되고 치료될 수 있고 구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여러분을 사랑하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끝까지 사랑하시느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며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에 하신 기도를 여러분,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것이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길 잃은 여러분을 하나님의 어린 양, 길 잃은 어린 양이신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생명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자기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저 십자가 위에서 여러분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시고 하나님의 어린 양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 안에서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여러분 술과 게임과 유흥과 오락과 마약으로 또 이 세상의 각종 문화와 또 드라마와 또 노래와 음악과 영화로 또 심지어 포르노로 여러분 그러한 것들로 여러분의 만족되지 못하고 목마르시고 공허하고 여러분의 마음이 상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보십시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으라는 것입니다. 내게로 와서 믿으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 믿는 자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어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친구로 사귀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 기적이 일어납니다. 성경이 말한 대로 그의 마음으로부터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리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으로부터 그 죽어있는 마음, 그 병든 마음, 그 상한 마음으로부터 예수님께서 생명수의 강들이 흘러나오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길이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을 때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죽음의 권세들 정복되어지고 여러분 그 죽음의 권세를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술과 게임과 유흥과 마약으로 여러분의 안에 있는 그 죄의 본성들, 그 죽음의 권세들, 그 공허한 마음들, 그 병든 마음들, 그 죽어있는 마음들 정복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믿을 때 여러분 그 마음이 치료되고 그 마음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고 그 죽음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정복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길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 자신 안에 생명의 빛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생명의 빛을 여러분 받아들이십시오.